영예로운 학사 학위를 받으시는 졸업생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생에 또 하나의 값진 성취를 이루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개인뿐만 아니라 그동안 성원해 주신 가족 여러분들께도 영광스러운 날로 기억될 것입니다. 건양사이버대학교를 대표하여 오늘 졸업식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오늘이 있기까지 정성을 다하여 졸업생 여러분을 지도해 주신 교수님들께 감사드리며 직원 선생님 여러분의 수고에도 감사드립니다. 역사학자들은 물질 문명의 발전은 요즘 삼십 년의 변화가 과거 천 년의 변화보다 크다고 합니다. 이처럼 변화의 속도가 빠른 시대에 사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평생 학습을 통해 변화의 시대에 따르는 것은 백 년의 문화를 누릴 수 있는 풍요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하면 주어진 기회를 놓치는 불운을 만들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런 기회를 기꺼이 선택하여 자기 개발을 위해 노력하였으며 오늘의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선택과 노력에 존경과 박수를 보냅니다. 사이버 세상은 초연결 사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협업, 소통, 융합이 필요한 창의성 시대라고도 합니다. 또 미래사회는 집단 지성 사회라고 합니다. 개인의 능력이 집단 협업을 통해 새로운 문명을 열어가는 사회입니다. 세계는 지금 학벌 중심 사회가 능력 중심 사회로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래의 제도권 교육이 평생 직업 교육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언제 어디서나 필요하면 배우고 일할 수 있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건양사이버대학교가 바로 미래 교육 패러다임을 만들어가는 대학입니다. 배우면 끝이 없습니다. 필요하면 언제든지 모교를 찾아 배우는 자세를 견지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은 새로운 꿈을 키우고 이루어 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졸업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제부터 꿈을 위해 여러분의 역량을 마음껏 세상에 펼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여러분의 멋진 삶의 무대가 되고 여러분은 그 무대의 주인공입니다. 여러분의 모교인 건양사이버대학교는 여러분의 발전을 위해 가르쳤으면 책임지는 자세로 성원하겠습니다. 졸업생 여러분의 학위 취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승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이일 총장 이원묵.